제가 기나긴 서울 생활을 청산하고 다시 고향 청주로 내려간다고 하니까 강두꺼비가 이별의 선물을 하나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카시오 흑새치 리뷰, 선물 리뷰입니다. 예, 뭐 스펙은 여기 왼쪽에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이야, 이쁘네요. 아주 이쁩니다. 네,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애플워치 크기가 사십사 밀리미터인데 요 흑새치 시계 또한 사십사 밀리미터라 뭐 저는 그렇게 막 크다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시원시원하고 보기 좋더라고요. 그냥 이 유리 자체가 그 미네랄 글라스라서 그런가 어휴, 너무 눈이 부셔요. 거의 크리링의 태양권 맞는 수준으로 눈이 너무 부십니다. 뭐 좋다고요. 그리고 이 시계가 스크류 타입의 크라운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억지로 하면 안 빠집니다. 억지로 하면 안 빠지고 저기 부분을 이렇게 살짝 돌리면은 이렇게 톡 하고 뭐가 빠지거든요. 이렇게 탁 하고 뭐가 빠지는 게 있어요. 네, 저렇게. 그러면 저걸 톡톡 빼가지고 날짜를 조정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시간을 조정합니다. 네, 조정이 다 끝났다면 저렇게 꾹 누른 다음에 감아줘야 돼요. 안 감잖아요? 저기 물 들어가서 손목 보호대 돼요. 그 순간 시계가 아니게 되는 거죠. 또 이게 다이버들이 쓰는 시계라서 물속에서의 경과 시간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베젤을 돌려서 측정을 하는 건데, 어, 예를 들면 지금이 이십 분이고 오 분 경과를 재고 싶다. 그러면 베젤의 열두 시 방향을 이십오 분쯤에 저렇게 맞춰두고, 어, 지금 이 분침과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 분이 지났으면 저렇게 이십오 분짜리 위치하게 될 테니까, 아, 내가 지금 오 분 동안 물속에 있구나, 이거를 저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 베젤은 한 방향으로만 움직입니다. 앞서 다이버가 쓴다고 했잖아요. 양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물속에 예상치 못한 구조물 때문에 설정해둔 베젤 위치가 바뀌어버려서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무조건 한쪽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스트랩은 레진, 즉 우레탄을 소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소재 자체가 튼튼해서 내구성도 좋아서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지금 보시면 저거 보세요. 엄청 짱짱합니다. 저거 절대 안 찢어지죠. 그리고, 어, 지금 쓰고 있는 애플워치 스트랩도, 어, 우레탄 스트랩이기도 했기 때문에 저는 뭐 거부감도 딱히 없던 것 같아요. 워낙 이 우레탄 밴드가 좋습니다. 어.
네, 그 소재가 가죽이나 메탈이 아니라서 어떤 스타일이든 잘 어울립니다. 아, 제가 평소에도 옷을 캐주얼하게 입고 다니고 운동복 같은 걸 좋아해서 아, 그 시계줄과 매치가 그렇게 어색하지 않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 보세요. 남들이 시간 몇 시에 하면 저렇게 딱 보여주는 거죠. 지금 몇 시다 이렇게. 뭐 패딩, 뭐 캐주얼복 다 어울려요. 다 어울려. 아주 좋아요. 봐봐요, 봐봐. 저거 아주 좋아요, 좋아. 또 이 시계의 장점, 다이버가 쓴다 그랬잖아요. 이백 미터 방수가 된다는 거. 이 시계가 이 작은 게 이백 미터나 방수가 됩니다. 뭐 제가 쓸 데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써봐야죠. 자, 보시면 일부러 설거지 할 때 물에 많이 닿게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많이 닿고 있죠 지금. 아우, 근데 겨울이라 너무 추워요. 아우, 물 좀 따뜻하게 하고 다시. 야, 근데 이거 냉온수 상관없이 모두 방수가 되는데요. 아우, 좋습니다. 좋아, 이거 너무 좋아요. 냉온수 상관없어. 어, 어. 씻는 장면을 좀 더 다이나믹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아, 샤워 장면을 넣으려고 했는데 너나 우리 모두가 별로 내키지 않아 할 것 같아서 그냥 손 씻는 걸로 대체합니다. 아유, 방수 잘 되네요. 아주 좋아요. 네, 이 시계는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선물해준 제 애착 시계인데요. 숫자 화면이 커서 한 번에 딱 시간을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제 공부용 시계로 자주 애용했었죠. 스타일도 나쁘지 않아서 어디 놀러 갈 때도 자주 착용했습니다. 근데 이 시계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어, 저희 가끔 어두운 환경에서 컵라면을 먹어야 할 때가 종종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 시계는 그런 환경에선 컵라면의 시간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안 보여서요. 저 봐요. 뭐가 보입니까? 그래서 이때는 제가 선물 받은 우리 흑새치를 이용하면 됩니다. 앞서 설명한 베젤 이용법 기억하시죠? 저 베젤의 열두 시 방향을 저 분침의 삼 분 뒤로 맞춰놓은 다음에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야광 보이시죠? 이야, 너무 밝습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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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홀로 떨어져 있는 저기 저기 보이시죠? 저기에 저 분침이 딱 일치하게 되면 그 순간 컵라면이 이제 딱 알맞게 익혀지는 겁니다. 아주 좋죠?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야, 어디 보자. 음, 아우, 이야, 기가 막히게 익었죠? 야, 역시 흑새치 대박이야, 대박. 어.
맨날 우리 강두꺼비한테 받기만 해서 너무 미안하네요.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 강두꺼비씨. 다음에 또 상경하면 한번 인천 한번 걸어가 보시죠. 그러면 다음 영상까지 안녕.